가입 과정에서 어떤 내용이든 설령 제한이 생기더라도 반드시 보험회사에 사실대로 알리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보험판다TV입니다. 여러분 보험 가입할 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 교통사고로 잠깐 입원했는데 이걸 꼭 고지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 그런데 만약 이후에 암 같은 중병이 발생했을 때 보험사가 고지의무 위반이다 라면서 보험금을 거절한다면 어떨까요? 오늘은요, 실제로 교통사고 입원 사실을 숨겼더라도 폐암과 무관하다면 보험금을 지급해야 한다 라고 판시한 판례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씨는 2022년 5월에 암진단비 2천만 원과 16대 특정암 진단비 1,000만 원을 보장하는 갱신형 암보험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넉 달 뒤에 2029년 9월 서울의 한 병원에서 폐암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았으나 2022년 11월 패혈성 쇼크와 심장질환 악화로 사망을 했습니다. 이후 자녀들은요, 상속인으로서 보험사에 총 3천만 원의 보험금을 청구했는데요. 과연 보험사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A씨가 보험 가입 전에 교통사고로 입원한 사실을 숨겼고 고지 의무 위반을 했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보험사의 주장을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자, A씨는 2021년 1월 병원에 입원할 당시에 흉부 CT 검사 결과 폐 우상엽에 15mm 크기의 결절이 발견이 되었고 폐반흔암 의증 진단을 받았지만 계약 전 알릴 의무 질문에는 최근 3개월 이내 입원 또는 수술 여부를 묻는 항목에서 대장용종 제거를 위해 입원한 것만 답변을 하고 중요한 사항은 고지하지 않았다. 따라서 고지의무 위반이고 계약 해지 사유에 해당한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유족 측이 주장하기를 당시 입원은 질병으로 입원한 게 아니라 교통사고 치료 목적이었기 때문에 폐암과는 전혀 관계가 없고 흉부 CT 역시 입원이 아니라 통원 중에 받았고 검사 결과에 대한 설명도 듣지 못했기 때문에 고지하지 않았다고 해서 문제될 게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법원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고지의무 위반은 인정. A씨는 교통사고로 3일간 입원했는데 이걸 기재하지 않았고 대장용종 제거만 고지를 했기 때문에 형식적으로는 고지의무 위반이 맞다. 그러나 이 입원이 폐암과는 전혀 무관했다라는 점을 이유로 인과관계가 없기 때문에 보험회사의 책임을 인정합니다. 당시 입원은 교통사고 후유증 치료 목적이었지 폐반흔암에 대한 치료가 아니었고 담당 의사가 폐암을 의심한다는 설명을 한 기록도 없었기 때문에 망인은 폐암 가능성을 인지했다고 보기 어렵다고 본 거죠.
보험계약법과 약관에 따르면 고지의무 위반이 있더라도 그 사실이 보험사고 발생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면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 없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보험사는 암진단비 2천만 원, 특정암 진단비 1,000만 원을 합쳐서 총 3천만 원을 지급해야 되고 상속인 각자에게 1,500만 원씩 지급을 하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오늘 판례를 보면 고지 의무 위반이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보험금이 거절되는 건 아니지만 단순한 교통사고 입원 같은 작은 병력이라도 혼자서 이건 별거 아니니까 말을 안 해도 되겠지 하고 판단하시는 거 위험합니다. 고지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불필요한 분쟁이 생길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보험금이 거절되거나 계약이 해지가 될 수도 있어요. 따라서 가입 과정에서 어떤 내용이든 설령 제한이 생기더라도 반드시 보험회사에 사실대로 알리셔야 됩니다. 작은 병력을 숨겼다가 큰 문제가 되는 것보다 처음부터 투명하게 알리고 안전하게 계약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